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신의 권리를 스스로 찾지 못하면 나중에 울어봐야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죠?
네, 맞습니다. 법을 통해 여러분의 권리를 찾아드립니다. 알면 힘이 되는 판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뿔뿔뿔. <laughs> 자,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한다. 아, 정말 가슴에 와닿는 그런 말이죠, 그죠?
맞아요.
권리를 찾기 위해서는 정말 법을 알아야 한다는 거를 방송하면서 저는 계속 느낍니다. 가슴 깊이 느껴요.
저도 그렇습니다.
네.
국민들의 권리 찾기에 도움 주고 계신 두 분 오늘도 나와주셨습니다.
네. 자, 우리 여상훈 변호사님, 정윤아 사무관님 자리하셨는데, 점점 얼굴이 핍니다. 더들 좋아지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습니까?
예, 예,
다행입니다. 우리가 사실은 자기 권리를 구제받을 수도 있는데도 판례, 법을 몰라가지고 권리가 있는데도 포기하셔가지고 나중에 이미 소멸시효라고 있죠.
네.
시효. 지나고 나서 오시면 변호사나 국가도 어떻게 도와드릴 방법이 없어요. 변호사 또는 구조공단, 최소한 법원의 종합민원실 가가지고 상담을 좀 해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법을 하나라도 더 아는 것이 인생의 신의 한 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법을 잘 알면 상대방의 수가 보이고요. 그리고 내 권리를 좀 더 당당하게 주장할 수 있는 힘이 생길 수 있습니다.
법을 알아야 한다는 말씀을 듣고 보니까 오늘의 판례가 더욱 궁금해집니다.
먼저 자세한 사건부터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네. 그럴까요?
네.
김철수 씨는 대부업체 이사로 급하게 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높은 이자를 물려 돈을 빌려주었습니다. 어느 날 다급하게 돈이 필요했던 상호 씨 부부는 김철수 씨를 찾아가 돈을 빌렸는데요.
한 1,200만 원만 빌릴 수 있을까요?
처음에 1,200만 원, 며칠 후 다시 찾아가 375만 원을 더 빌려 총 1,575만 원을 빌렸습니다. 선이자와 수수료를 공제한 후 1,300만 원을 빌려주었고 변제기일은 대여일로부터 15일 후, 이자는 10%로 정해주었습니다. 하지만 15일이 지나도 돈을 갚지 않자 김철수 씨는 상호 씨 부부를 찾아가 이를 따졌습니다.
아니, 돈을 갚기로 하고 15일이 지났는데 왜 돈을 안 갚아요?
이자가 너무 높은 거 아닌가 싶은데, 아, 뭐 15일에 10%가 좀,
이야, 이건 뭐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다르다더니 돈 빌릴 때랑 갚을 때랑 뭐 완전 뭐 딴소리네. 이거 완전 법대로 해야 되겠구만. 어?
아, 뭐 그래요. 뭐 법대로 합시다.
대부업체 이사 김철수 씨는 빌려준 돈 1,575만 원과 약정이율에 대한 지연 손해금 지급까지 요구하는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과연 법원은 김철수 씨의 손을 들어줬을까요?
와, 사건이 정말 흥미진진해.
와, 장난 아니네요.
오, 어머, 무슨, 야, 이거 흥미진진한데 이거 손에 땀이 나요.
네. 너무 심하다.
<laughs> 자, 그러면 15일에 이자가 10%가 된다는 건 너무했다. 이거 말도 안 된다.
진짜 너무 심한데요?
15일에 10%?
응.
약속은 이행되어야 한다라는 민법의 기본인 그 로마의 격언이 있습니다. 계약에서도 원칙적으로는 그 계약의 내용대로 이행되어야 하는데요. 그건 양 당사자 간의 서로 약속인 것이고 그래야 예측 가능하고 안정되게 계약이 흘러갈 수 있는 것이지요. 당시에는 고율의 이자를 규제하는 법률이 없었어요. 그래서 1심 법원은 그래 채권자 말이 맞다. 그 돈 다 물어줘라 라고 피고에게 판단을 했던 거죠.
2심이나 대법원에서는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하잖아, 이거는. 이거는 민법 103조에 공공질서, 사회질서, 이거는 우리가 인간으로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공공질서, 사회질서라는 거는. 거기에 위반하면 무효라는 민법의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이 이자 약정, 돈 빌린 게 문제가 아니고 그 이자 약정은 무효다. 아까 우리 정사무관님 말씀 중 하나, 이제 이번에 어렵게 제가 한다면은 약속은 지켜야 한다. 라틴어인데요. 그걸 라틴어 그대로 옮기면 pacta sunt servanda라고.
오,
예.
아, 팍타순타순 여러분도?
멋있어.
아니 그게 아니고요.
라틴어까지.
<laughs> 예, 뭐 대충 그렇게 아시고.
팍타순타순다분도. 아, 그 라틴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제가 말씀드리는 게 물론 이런 판결도 있지만은 이게 뭐 이 사안은 당연한데 약속은 될 수 있으면 지키기 위해서 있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약속을 할 때 될 수 있으면은 아주 그 대등한 위치에서 서로 간에 사회 질서를 준수해가면서 약속을 해야 된다.
보통 근데 대부업체에 돈 빌리는 사람들은 대부분 서민들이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급하고 힘들면 돈 빌릴 데가 얼마나 없으면 대부업체에게까지 손을 내밀었겠어요. 근데 이렇게 법으로 좀 대부업체 이자를 제한을 하지는 않는 거예요?
제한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이 요 판결 이후로 2002년도에 대부업자를 규율하기 위해서 대부업의 등록 및 금융이용자 보호에 관한 법률이 제정이 됐습니다. 98년도에 또 폐지된 이자제한법도 2007년에 부활을 했는데요. 이때 최고 빌릴 수 있는 적정 이율의 한도를 설정을 해서 그 서민들의 경제생활 안정을 보호하고자 하는 취지가 있는데 이 순간에 제가 퀴즈를 하나 낼게요.
퀴즈. 아, 좋아요.
퀴즈 재밌다.
퀴즈 좋아요. 자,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좀 자주 내주세요, 사무관님. 네.
네, 시도지사한테 등록하는 대부업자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이율은 몇 퍼센트일까요?
TV에 봤어.
33.0%.
아니요, 난 알아요. 48점 몇 프로?
진짜? 너무 높은 거 아니에요?
아닌가? 아닌가?
요즘 이율이 1%대인데 그렇게 받으면 될까요?
안 돼요.
그런가?
예, 땡. 연 24%입니다.
그래도 높다.
연 24%?
그렇죠.
24% 진짜 높은데요?
네네. 사실 종전에는 막 이 판례도 나왔을 때 66%였잖아요. 연 66%. 근데 경제 상황이 변하면서 계속 법률이 개정되고 그래서 2018년도부터 연 24%로 고정이 됐는데요. 이때 말하는 그 이자 부분에는 뭐 연체이자, 사례금, 할인금, 뭐 공제금, 수수료, 체당금, 그 이름 여하 상관없이 대부업자가 받는, 대부와 관련돼서 받는 모든 돈은 이 제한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은 막 드라마에서 보면은 돈 막 빌리고 난 다음에 가가지고 협박하고 막 때리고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런 경우가 종종 있나요, 진짜?
있죠.
<laughs> 그런 거 나오잖아요, 막.
예, 맞습니다. 예, 과거에 고리 사채업자나 불법 대부업자들이 채무자와 그 가족들을 찾아가서 불법적인 추심을 해서 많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채권의 공정한 추심에 관한 법률을 제정을 했습니다. 거기에는 채권 추심과 관련된 폭행 또는 협박, 그다음에 사생활이나 업무의 평온을 해치는 방문이나 전화 같은 걸 다 금지되는 행위로 규율을 했고요. 손해배상이나 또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도록 규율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상황을 한번 표현할 테니까 이게 불법 추심인지 좀 얘기해 주세요. 아, 여보세요, 아줌마. 옆에 아줌마.
아줌마? 아니. <laughs>
당신 남편이 나한테 1,000만 원을 빌려갔는데 안 갖고 있다고. 어? 전화도 안 받고 나는 1,000만 원을 땅 파서 그냥 나오는 줄 알아? 어? 밤길 조심해. 낮에만 다니지 말고.
아니, 너무 무서운 거 아니에요?
어때, 이거 불법 추심인가요?
이런 거 다 불법이죠?
당연히 불법이죠. 그리고
그럼 이런 불법 추심을 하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이렇게 되면, 이런 걸 받으면.
금감원에 금융감독원 있죠.
네.
그게 불법 사금융 피해 신고센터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전화번호가 1332번 국번 없이 예, 1332에 신고하면 되고요.
1332.
그런데 그냥 신고해서는 이게 나중에 해결이 안 되니까 이런 좀 전에 우리 이재영 씨 같은 분이 전화했을 때 녹음을 해놔야죠.
녹음을.
그다음 뭐 문자 메시지도 올 거 아닙니까?
아.
밤길 조심해. 그 문자 메시지 지우지 말고 딱 저장해 놓고
걱정해 준 거야. 밤길 조심하라고. 더 넘어지면 어떡해, 이 사람아.
어쩔 수 없이 대부업체나 사채를 이용하는 서민들이 꼭 알아야 할 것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대부업 진짜 적법한 데는 대부업 등록 번호가 있습니다. 그걸 영업소에 아마 걸어 놓습니다. 그게 대부 이자율 아까 우리 그 정사모님 말씀하신 몇 퍼센트, 24%, 그다음 이자 계산법 아까 선이자 이야기했죠. 그런 거라든가 그다음 구체적으로 어떻게 갚는지 한 달에 얼마, 그다음 이자와 원리금을 같이 상환하는지 이런 여러 가지를 다 확인하신 다음에 대출을 받으셔야지 잘 안 되고, 그다음 제일 중요한 거는 자신의 신용도가 높아야죠.
자, 두 전문가분들 오늘 다양한 정보를 주셨는데요. 국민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얘기가 좀 있으시면 한 분씩 해주십시오.
네, 사실 오늘 말씀드린 부분은 사실 법과 판례가 사후적으로 채무자를 구제하는 데 좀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근데 베스트는 이러한 불법적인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 사전에 예방하는 것일 텐데요. 건전한 금융거래를 통해서 경제적으로 안전한 삶을 누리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나는 정말 열심히 살아왔는데 이 과중한 채무 때문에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해 했다. 이러신 분들은 법원에 개인회생 파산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활용해 보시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서민들을 울리는 대부업체의 높은 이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리 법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서민들을 위한 보호책을 다양하게 마련해두고 있습니다.
자, 맞습니다. 여러분 잘 메모해 두셨다가 도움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온 국민이 법과 친해지는 그날까지.
알면 힘이 되는 판례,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